안녕하세요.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전 시간에 저항의 직렬 연결과 저항의 병렬 연결에 관한 문제를 풀었죠. 자, 이거를 좀 더 명확하게 정리를 우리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저항의 직렬 연결과 저항의 병렬 연결. 음. 자, 저항의 직렬 연결은 어, 길이가 길어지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본다라고 전에 말했죠. 자, 전구가 두 개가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러면 저항이 이렇게 길어진 거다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길이가 길어졌어. 그러면 전체 저항은 어떻게 된다? 전체 저항은 어, 커진다. 우리 이거 배웠죠? 저항. 저항은 길이에 비례하고 단면적에 반비례한다. 배웠죠? 자, 전체 저항이 커졌어요. 그러면 전체 전류는 어, 어떻게 된다? 전체 전류는 약해진다. 이해돼요? 왜냐하면 V는 아이알, I는 R분의 V죠. 자, 저항이 커졌어요. 저항이 커졌어요. 그러면 전류는 어떻게 된다? 어, 약해진다. 그래서 전구는 어, 불이 약해질 것이다. 불이 약해질 것이다. 이렇게 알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어, 직렬 연결을 했을 때는 각 저항에 걸리는 전, 어, 잠시만. 걸리는 전류의 세기. 전류의 세기는 같다. 어, 전구의 밝기는 약하지만 어, 전체 전류는 줄어들지만 여기 각 저항에 걸리는, 얘도 저항, 얘도 저항, 각 저항에 걸리는 전류의 세기는 같다. 여기에 걸리는 전류를 아이 원, 여기에 걸리는 전류를 아이 투라고 보면 얘네 둘이는 같다. 이런 말이에요. 자, 다음으로는 어, 저항의 병렬 연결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얘는 병렬 연결은 우리가 뭐가 커졌다고 말하는 거였죠? 어, 단면적, 단면적이 커졌다고 말할 수 있다고 했죠. 자, 단면적이 커졌어요. 그러면 전체 저항은 어떻게 되죠?
어, 줄어들죠. 왜냐하면 여기 보면 단면적은 저항에 반비례하기 때문이에요. 그럼 전체 저항은 줄어들었어요. 그러면 이때 전체 전류는 어떻게 될까요? 어, 저항과 전류는 반비례 관계니까 전체 전류는 커지겠죠. 그러면 전구의 밝기가 강해질 거예요. 자, 한 개를 연결했을 때보다 두 개를 연결하면 어, 전구의 불, 밝기가 강해질 거예요. 이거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각 저항에 걸리는 전압, 전압의 크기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해했어요? 자, 얘는 어, 저, 저항의 직렬 연결일 때는 전류의 세기가 같고 저항의 병렬 연결, 연결일 때는 전압의 크기가 같아요. 어, 왜냐하면 어, 전자는 이렇게 한, 전자가 이렇게 이동을 할 거잖아요. 전자가 이동하면서 전자는 사라지지 못해요. 그래서 어, 여, 여기에서 흘러가는 전자의 양이나 여기에서 흘러가는 전자의 양이 같아요. 그래서 전류의 세기는 같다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보면 전류의 세기가 여기서 이동할 때 전자가 이쪽과 이쪽으로 나누어져요. 이쪽과 이쪽으로 전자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전류의 크기는 달라요. 어, 전류의 크기는 달라요. 근데 전체 전류의 크기가 강해진다는 말은 무엇이냐면 얘네 둘이를 합쳤을 때 어, 여기 한 개보다 얘네 둘이 합쳤을 때 전체 전류가 강해진다 이 말이에요. 음, 그리고 전압의 크기는 이때는 얘에 걸리는 전압이나 얘에 걸리는 전압이 같고 여기에서는 이 전압은 달라요. 여기에 걸리는 전압과 여기에 걸리는 전압이 갈, 달라요. 음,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저항이 같으면 뭐 같겠죠. 자, 그리고 우리가 또 봐야 될 게 직렬 연결일 때는 만약에 얘를 하나를 끊었어요. 그러면 여기 두 개 다 이렇게 끊어져요. 그리고 병렬 연결일 때는 여기에서 하나만 끊어도 얘는 안 끊어진다. 이러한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가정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 가전제품에서는 병렬 연결을 한다. 어, 병렬 연결을 하게 되면 어, 냉장고를 끊었다고 해서 티비까지 꺼지지는 않겠죠. 음. 자, 그러면 이제 전류의 자기작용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이제 다음으로.
자, 우리가 배웠던 직선도선과 원형도선에서는 오른손일 때 엄지가 전류의 방향, 자기장이 내 손가락, 내 손가락이 자기장의 방향이었죠? 근데 코일, 코일도 마찬가지로 오른손, 근데 코일만 엄지가 자기장의 방향, 내 손가락이 어, 전류의 방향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얘는 코일이죠? 여기 코일. 어, 코일일 때는 내 손가락이 어, 전류의 방향, 그리고 엄지가 자기장의 방향, 이렇게 어, 쓰면 되겠죠? 음. 자, 이백십이 번 풀게요. 그림과 같이 코일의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 다음과 같이 전류에 의한 자기장의 방향을 찾으려고 한대요. 자, 오른손에 내 손가락을 무슨 방향? 어, 코일에서는 내 손가락이 전류의 방향이었죠. 어, 감싸지고 엄지손가락을 펴면 엄지손가락은 지금 이쪽을 향해 있죠. 이쪽이 어느 쪽? 어, 서쪽, 왼쪽을 가리킨다. 따라서 코일 주위에는 N극을 서쪽으로 향한 막대자석 주위에 생기는 자기장의 방, 비, 자기장과 비슷한 형태의 자기장이 형성된다. 어, 이 말은 엄지 이쪽이 N극이다. 이 말이에요. 자, 코일에서는 아까 엄지가 자기장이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이 엄지 자기장은 N극이에요. 어, 엄지가 N극을 가리켜요. 그러면 직선이나 원형에서는 엄지가 아니지, 내 손가락이 자기장이라고 했죠. 자, 이때 자기장은 N극에서 S극 방향이다. 이게 다르다는 거를 우리가 알아줘야 돼요. 자, 다음 이백십삼 번. 어, 그림에서 화살표 방향으로 전류가 흐를 때 N극을 띠는 것을 고르래요. 자, 지금 위에서는 전류가 어디서 어디로 흐르고 있죠? 이렇게 흐르고 있으니까 전류가 이렇게 이렇게 흐르고 있다. 알 수 있죠? 그러면 코일에서는 내 손가락이 전류라고 했죠? 그러면 이렇게 감싸보세요. 이렇게 감싸면 엄지손가락이 이쪽을 향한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N극이 엄지손가락 방향이니까 B가 N, E가 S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 밑에는 전류가 지금 어떻게 흐르고 있죠? 음, 이렇게 흐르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간다. 그러면 내 손가락으로 이렇게 감싸 지어보세요.
그러면 N극은 어디 쪽? 어, 이쪽이니까 이렇게 C가 N극이다 할 수 있겠죠? 그러면 N극은 B랑 C이다. 다음 이백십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코일과 막대 자석을 가까이 놓았대요. 두 자석 사이에는 무슨 힘이 작용하는가? 자, 전류가 지금 어디에서 어디로 흐르고 있죠? 어, 여기서 이렇게 흐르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흐르고 있다. 맞, 맞아요? 그러면 엄, 내 손가락으로 전류를 감싸 쥐어 보세요. 감싸 쥐었어요? 그러면 N극이 어느 쪽이죠? 어, 엄지가 이쪽을 향하죠. 그러면 N극이 이쪽, 어, S극도 이쪽. 자, 우리가 자기력도 마찬가지로 밀어내는 힘과 밀어내는 힘, 밀어내는 힘을 우리가 척력이라고 했죠? 밀어내는 힘과 당기는 힘, 인력 이렇게 존재하죠. 자, 밀어내는 힘은 같은 극끼리 N과 N, S극과 S극 사이, 당기는 힘은 어, 서로 다른 극, N과 S극 사이는 당기는 힘이겠죠. 자, 그러면 지금 두 자석 사이에는 무슨 힘이 작용할까요? N극과 N극이 만났으니까 어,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겠죠. 척력이 작용할 것입니다. 자, 다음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 자기장 속에서 받는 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어, 자기장의 방향에 관계없이 힘의 방향은 일정합니까? 아니죠. 자기장의 방향이 변하면 힘의 방향은 변하죠. 자, 우리가 어, 왼손 법칙 배웠죠. 자, 왼손 법칙. 자, 얘가 중지라 치고, 어, 자, 얘가 엄지라 치고, 얘가 어, 두 번째 검지, 검지라고 치고, 그리고 여기를 중지라고 칠게요. 그러면 힘이 여기, 얘가 검지가 B, 중지가 I죠. 자, 자기장 B의 방향이 바뀌면 F의 방향도 당연히 바뀌겠죠? 응. 자, 다음 자기장의 세기가 증가할수록 힘의 크기가 커진다. 어, 당연하죠. 자기장의 세기가 커지면 어, 힘의 커, 크기 커지겠죠. B가, B의 힘이 커지면 F의 힘도 당연히 커지겠습니다. 그러면 동그라미. 도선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 I, 전류의 세기 I죠. I가 증가하면 힘의 크기도 당연히 증가하게 되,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전류의 방향이 바뀌어도 도선이 받는 힘의 방향은 바뀌지 않는다. 자, I, 중지의 방향이 바뀌어요. 어? 이게 바뀌어요. 그러면 F, 검지의 방향, 아니, 엄지의 방향, 얘는 엄지죠. 엄지의 방향도 당연히 바뀌게 되겠죠. 그래서 얘는 X.
자, 이백십육 번. 다음과 같이 전류와 자기장이 바뀔 때 전동기의 회전 속력이 바뀌면 속력, 회전 방향이 바뀌면 방향이라고 쓰세요. 음. 자, 그러면 일 번. 자석의 극이 바뀌어요. 자석이 뭐 엔에스 이렇게 있으면 얘가 만약에 에스엔 뭐 이런 식으로 바뀌겠죠? 자, 이 말은 극이 바뀐다는 거는 자기장의 방향이 바뀐다는 거죠. 어, B의 방향이 바뀔 거예요. 자, 검지의 방향이 바뀌면 얘는 전동기의 회전 방향이 바뀌겠죠. 방향. 자, 자석의 세기가 달라져요. 자석의 세기가 달라진다는 거는 어, 자기장, B의 세기가 달라지겠죠. 그러면 얘는 뭐가 바뀐다? 어, 속력이 바뀌겠죠. 음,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세기가 달라지면 어, 얘도 속력이 바뀌겠죠. 어, I의 크기가 달라지는 거니까 얘도 속력이 바뀔 것이다. 어, 여기서 속력이 증가한다는 거는 어, 속력이 증가한다는 거는 힘이 증가한다는 거예요. 힘. 어, F의 값이 증가를 한다는 거예요. 자, 다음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방향이 바뀐다. 자, 중지의 방향, I의 방향이 바뀐다. 그러면 당연히 F 힘의 방향도 바뀌겠죠? 그러면 얘는 방향 할 수 있겠죠? 다음으로 이백십칠 번 그림과 같이 나침반의 바늘을 화살표로 나타낼 때 그림 나에서 나침반의 바늘이 N극을 가리키는 방향을 쓰래요. 어, 화살표로 나타내래요. 자, 지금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얘는 지금 코일이죠. 그러면 전류를 이렇게 감싸 지어 보세요. 감싸 지었어요? 자, 감싸 지었을 때 N극이 지금 어, 어느 쪽이에요? 어, 왼쪽이죠. 엄지의 방향. 이렇게 감싸 지었을 때 엄지가 지금 이쪽으로 나오고 있죠? 자, 그러면 N극, 여기가 S극. 이렇게 화살표로 나타낼 수 있겠죠? 그 다음, 자, 이백십팔 번. 건전지와 코일 스위치를 연결하고 코일 주변에 나침반을 두었다. 잠시 후 스위치를 닫으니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였다. 이 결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자, 우리가 코일에는 전류가 흐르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스위치를 닫았다. 이 말은 전류를 흐르게 했다. 이 말이죠. 그 다음에 나침반의 바늘이 움직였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어, 자기력에 의해서 자기장이 생겼다. 이 말이겠죠? 응. 자, 그러면 지금 코일에서 어, 코일에 의한 전류가 흐르고 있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자기장이 생겼어요. 어, 이 결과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이게 다죠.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말로 써보겠습니다. 어, 전류가 흐르는 코일은 어? 주변에 자기장을 만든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자, 다음 십구 번. 그림과 같은 전동기에서 도선의 A 부분이 받는 힘의 방향은? 이렇게 물었어요. 자, 지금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있죠? 얘는 이렇게 흐르고 있고, 자, 지금 A를 봅시다. A는 지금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왼손 법칙에 의해서 어, 중지를 어, 앞으로 내밀어 봅니다. 그리고 자기장은 N에서 S, 그 이, 이 방향이죠. 자, B를, 어, 검지를 이쪽으로 내밀어 보세요. 그러면 지금 힘은 어디로 가고 있어요? 어, 힘은 위로 가고 있죠. 이해했나요? 자, 우리 한번 반대편에도 해볼까? 반대편은 전류가 어, 이쪽으로 흐르고 있죠. 자, 그러면 어, 중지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빼봅시다. 그리고 어, 자기장은 똑같이 이쪽으로. 그러면 엄지가 지금 무슨 방향으로 갔어요? 어, 엄지가 이쪽으로 갔죠. 어, 엄지가 힘의 방향이니까. 이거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도선의 A 부분이 받는 힘은 무슨 방향이다? 어, 이쪽으로 이런 방향이다. 이렇게 우리가 하면 되겠습니다. 이백이십. 그림과 같이 간이 전동기를 전지와 연결하니 전류가 흐르면서 코일이 회전하였다. 코일이 회전하는 방향을 쓰래요. 자, 우리가 지금 자석을 여기 뒀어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밑에 흐르는 방향을 한번 확인을 해야겠죠? 자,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고 있으니까 밑에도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예요. 자, 그러면 전류가 흐르는 방향을 중지로 방향을 표시합니다. 그리고 지금 N극이 밑에 있으니까 밑에 있죠? N극이. 그러면 밑에서 위로 어, 검지를 올립니다. 이렇게 검지, 여기가 중지. 그러면 엄지가 지금 어느 방향이죠? 어, 앞쪽 방향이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아가겠죠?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이 코일이 이렇게 돌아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회전하는 방향이다. 이게 무슨 방향이지? 시계 방향. 시계 방향으로 코일이 회전하게 될 것입니다.
삼 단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였죠. 이때 에라토스테네스가 세운 가정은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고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다. 이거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걸 통해서 지구의 크기를 어떻게 측정하였냐. 어, 자, 원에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크기에 정비례한다. 이거 우리 배웠죠?
음, 자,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비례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우리가 궁금한 것은 이 지구의 둘레예요. 자, 그러면 삼백육십 도, 중심각 전체가 삼백육십 도죠. 삼백육십 도 대, 어, 이 파이 알은 여기 중심각 세타 대 L이에요. 자, 우리는 이 세타와 L을 측정하면 지구의 둘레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 우리가 호의 길이는 어, 에라토스테네스가 직접 시에네에서 안, 알렉산드리아까지 어, 측정을 하였대요. 자, 그, 그러면 우리가 이 중심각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음, 우리가 어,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평행하다고 가정을 했잖아요. 어, 그러면 알렉산드리아 쪽에 빛이 들어오는 각도를 측정할 수 있겠죠. 이 세타 값을 측정할 수 있겠죠. 그림자를 재서. 자, 그러면 이 세타는 이, 여기 중심각과 같겠죠. 왜냐하면 억각이라서. 맞죠? 그러면 이 세타를 잴 수 있고 이 호의 길이를 직접 쟀으니까 지구의 둘레의 크기가 나왔겠죠. 자, 근데 이게 실제 지구의 둘레랑 같았나요? 달랐죠? 자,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앞에서 말했던 이 가정이 틀렸기 때문이에요. 지구는 완전한 구형이 아닙니다. 살짝 타원형이에요. 자, 그리고 어, 알렉산드리아에서 시에네까지의 어, 거리 측정이 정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둘 사이에는 이 둘, 둘은 어, 동일 경도상에 없었기 때문에 동일 경도상에서 이 길이를 쟀어야 되는데 얘네 둘이는 동일 경도상에 있는 위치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지구의 크기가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자, 이것까지 알아두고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학습지 이백오십일 번. 자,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에 이용되는 원리를 설명한 거래요. 자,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는 방법에 원의 성질이 이용되었죠. 자, 부채꼴에서 중심각의 크기와 뭐는 비례한다? 음, 호의 길이는 비례한다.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자, 지구가 있어요. 음, 지구가 있고 여기 어, 알렉산드리아, 여기가 알렉산드리아, 여기가 시에네였죠? 그래서 우리가 어, 어떻게 측정했죠? 여기가 중심각의 크기, 그리고 여기가 호의 길이, 그죠? 그러면 얘는 삼백육십 도 대 이 파이 알, 어, 이 지구의 반지름을 알이라고 두고, 는 세타 대 L, 이런, 이 공식을, 이 비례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였습니다. 자, 다음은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하기 위해 세웠던 가정이래요. 조금 전 했죠? 지구는 완전한 뭐다? 어, 구형이다. 그리고 지구로 들어오는 햇빛은 어, 평행이다. 평행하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에라토스테네스가 지구의 크기를 측정한 과정을 나타낸 거래요. 에라토스테네스가 실제로 측정하였던 값을 모두 고르면, 자, 처음부터 봅시다. 막대 A, A 길이. 어, 이 막대 길이를 구할 필요가 있어요? 없죠? 자, 그 다음 호 에이비의 길이. 어, 이 호 에이비의 길이가 뭐였죠? 알렉산드리아와, 알렉산드리아에서 시에네까지의 거리였죠? 자, 이거는 어, 에라토스테네스가 직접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오. 자, 그 다음 그림자 비씨의 길이. 우리가 길이는, 비, 그림자의 길이는 알 필요가 없죠. 이 각, 이 각을 구해야죠. 되죠. 이 각이 이거랑 억각으로 같기 때문에. 자, 그 다음 각 에이오비의 크기. 각 에이오비의 실제 얘 크기를 구할 수 있어요? 없죠? 그래서 뭘 구했다? 어, B, B C의 이 각도를 구했다. 그래서 억각으로 얘도 같이 구할 수 있었다. 그러면 답은 이 번, 오 번. 자, 다음으로는 달의 크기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달의 크기를 측정하는 원리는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하는 거예요. 삼각형의 닮은 비. 자, 우리 눈에서 달까지의 거리는 매우 멀죠. 자, 그, 그래서 이 달의 지름을 우리가 잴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둥근 물체를 가운데에 두고 달의 크기를 한번 재어 볼 거예요. 자, 이때 둥근 물체의 지름과 달의 지름은 지금 이렇게 평행이죠. 얘랑 얘는 이렇게 평행이에요. 자, 그리고 지금 이 각이 공통이죠. 이 각이 공통이고, 그리고 얘네가 평행하기 때문에 이 각과 이 각은 뭐예요? 동위각이죠. 동위각. 그러니까 이 각과 이 각은 같아요. 맞죠? 그러면 지금 무슨 닮음? A의 닮음으로 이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은 뭐다? 어, 이까지. 이 큰 삼각형은 닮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얘를 어, 음, 닮음을 이용해서 측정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 L 대 그 다음에 둥근 물체까지, 지구에서 둥근 물체까지의 거리는 어, small l, 이거 아니고 small l. 그 다음 달의 지름 D 대 둥근 물체의 지름 small d. 이 비례식을 우리가 기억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재야 되는 거는 뭐다? 음, 달의 지름이죠. 달의 지름은 그러면 L분의 large L 곱하기 small d 이렇게 잴 수 있겠죠? 자, 다음 이백오십사 번. 어, 그림은 보름달 사진의 크기 측정 실험을 나타낸 것이다. 자, 보름달 사진의 크기를 구하기 위해 측정해야 할 값이 아닌 것을 모두 고르면, 자, 우리가 달의 지름을 측정할 수 있어요? 어, 우리가 달의 지름을, 달이 너무 커서 달의 지름을 못 구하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러한 방법을 써서 어, 달의 지름을 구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구의 반지름은 구할 필요가 없죠? 음, 그 다음 종이 구멍의 지름. 어, 종이 구멍의 지름을 구해야겠죠? 그래야 어, D 대 large D 대 small d 비례식을 세울 수 있고, 그 다음 눈과 종이 사이의 거리. 눈과 종이 사이의 거리, 얘도 구해야겠죠? 음, 얘도 실제로 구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눈에서 칠판 사이의 거리. 어, 실제로 우리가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를 우리가 직접 구할 수는 없고 이미 다, 다른 과학자분들이 어, 측정한 값을 사용을 해요. 그렇지만 어, 지금은 보름달 사진이기 때문에, 칠판에 있는 보름달 사진이기 때문에 눈에서 칠판까지의 거리를 어, 측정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아닌 것은 일 번과 이 번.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다음 이백오십오 번. 이 실험에서 달의 크기를 구하기 위한 식. 자, 달의 크기는 우리가 삼각형의 닮은 비를 이용한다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한번 비례식을 세워봅시다. 자, small d 대 얘 large D. 그 다음에 지구에서 종이까지. 어, small l 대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 large L 이렇게죠. 자, 그러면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 디엘은 음, 이렇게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러면 D는 우리는 D를 구해야 돼. D는 L분의 어, 이렇게가 될, 될 거예요. 그러면 얘는 몇 번? 어, 일 번. 자, 다, 자, 수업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